골프 치다 보면 정말 화나는 순간 있죠. 드라이버는 기가 막히게 쳤는데 가보니까 공이 애매한 경사면에 딱 걸려 있을 때요. 아, 그 답답함. 오늘 제가 그 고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상황입니다. 정말 그림 같죠? 아마추어든 프로든 모든 골퍼가 한 번쯤은 겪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흔하지만 막상 닥치면 너무 어려운 상황들을 어떻게 정복할 수 있는지 그 실전 가이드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줄 겁니다. 지금부터 가장 흔한 4가지 경사지 상황을 하나씩 아주 자세하게 뜯어볼 거고요. 이걸 어떻게 자신 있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 기술과 요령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시나리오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내 발보다 공이 더 높은 곳에 있을 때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건 좀 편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라이이기도 하죠.
여기서의 핵심은요, 이런 라이에서는 공이 무조건 왼쪽으로 휘는, 그러니까 드로우나 훅 구질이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해요. 경사 때문에 클럽의 라이각이 이렇게 들리면서 클럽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왼쪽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특히 웨지처럼 로프트가 높은 클럽일수록 이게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난다는 점, 이거 진짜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중요한 3가지 셋업 비법이 있습니다. 첫째, 평소보다 상체를 좀 더 꼿꼿하게 세워주세요. 둘째, 클럽을 살짝 짧게 내려잡아서 경사면의 길이를 맞춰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어차피 공이 왼쪽으로 휠 거니까 애초에 타겟보다 오른쪽을 겨냥하고 서는 거죠. 그리고 스윙할 때 이것 하나만은 꼭 명심하세요. 이런 경사에서는 균형을 잃기 쉬우니까 나도 모르게 팔로만 휙 휘두르려는 경향이 생기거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견고한 임팩트를 만들려면 반드시 몸통을 충분히 회전시켜줘야 해요.
자, 다음 도전 과제로 넘어가 보죠. 이번엔 발보다 공이 낮은 경우인데요. 아, 이건 진짜 많은 골퍼분들이 균형 잡기 힘들어서 더 까다롭다고 느끼는 라이입니다.
이 상황은 앞선 경우랑 그냥 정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페이드나 슬라이스 구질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발보다 공이 높을 때 왼쪽으로 확 휘는 것만큼 그 휘는 정도가 심하지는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셋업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낮아지는 것. 안정적인 기반을 만들려면 무릎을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구부려서 무게중심을 지면 쪽으로 팍 낮춰야 합니다. 이때 체중이 약간 발가락 쪽에 실리는 느낌이 들 텐데 그게 정상이에요.
여기서 진짜 정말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겁니다. 무릎은 그대로 놔두고 허리만 냅다 숙여서 공에 다가가려고 하는 거. 이렇게 하면 스윙 내내 균형이 완전히 무너져서 정말 끔찍한 샷이 나오게 됩니다. 상체만 까딱하는 게 아니라 몸 전체가 주저하는 느낌으로 낮아져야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오르막 라이입니다. 많은 골퍼들이 이건 공 띄우기 쉬워서 좋은 거 아니야? 하고 선호하는 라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거리 계산과 관련된 아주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르막과 내리막 라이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바로 이 경사면 자체가 클럽의 실제 로프트 각도를 바꿔버린다는 사실이에요. 오르막에서는 클럽이 지면을 따라 눕게 되니까 로프트가 추가되겠죠? 그럼 공은 더 높이 뜨고 결과적으로 거리가 짧아지는 겁니다. 올바른 셋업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내 몸을 경사면의 각도와 평행하게 맞춘다고 생각하세요. 어깨선을 경사와 나란히 하고 몸을 살짝 뒤로 기울이는 거죠. 이렇게 해야 클럽이 땅에 쾅 박히는 걸 막고 자연스럽게 경사를 따라 싹 쓸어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르막 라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경사면 때문에 로프트가 커져서 공이 높이 뜨고 짧게 가기 때문에 이걸 보상하려면 무조건 한 클럽 더 길게 잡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8번 아이언으로 치는 거리라면 여기서는 고민하지 말고 7번 아이언을 선택해야 한다는 뜻이죠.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골프에서 가장 어려운 샷이라고 부르는 내리막 라이. 이 샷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합니다.
내리막 라이가 도대체 왜 그렇게 어려운지 그리고 어떤 함정이 숨어 있는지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 이 샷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여러분의 타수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셋업은 오르막 라이의 거울 이미지라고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몸을 아래쪽 경사면과 평행하게 맞추기 위해서 어깨와 몸을 앞으로 기울여주는 거죠. 그럼 체중은 자연스럽게 왼발에 더 많이 실리게 될 겁니다.
이 샷에서 골퍼들이 저지르는 가장 크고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바로 이겁니다. 공이 낮게 깔릴까봐 덜컥 겁이 나서 어떻게든 인위적으로 공을 들어 올리려는 스윙을 하는 것이죠. 그 결과는 언제나 똑같습니다. 공 뒤에 땅을 치는 뒷땅이죠. 이 말을 그냥 마음속에 새겨두세요. 공을 띄우는 건 내 스윙이 하는 게 아니라 클럽의 로프트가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경사면 때문에 줄어든 로프트를 보완하기 위해서 7번 대신 8번 아이언처럼 로프트가 더 높은 클럽을 선택하고 그 클럽을 믿고 그냥 경사면 따라 스윙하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내용이 좀 복잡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코스에서 바로바로 꺼내볼 수 있도록 일종의 치트키를 준비했습니다. 한눈에 모든 걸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 표 하나면 게임 끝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다시 짚어볼까요? 공이 발보다 높으면 왼쪽, 낮으면 오른쪽. 이건 간단하죠? 그리고 오르막에선 공이 높고 짧게 가니까 한 클럽 더 길게, 반대로 내리막에선 낮고 길게 가니까 한 클럽 더 짧은, 즉 로프트가 더 높은 클럽을 잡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원칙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이제 어떤 경사지를 만나도 두렵지 않을 거예요. 오늘 배운 내용으로 여러분은 이제 어떤 경사면을 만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지식과 자신감을 모두 갖추셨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필드에 나가서 직접 적용해보는 일뿐입니다. 까다로운 라이를 여러분의 멋진 기회로 직접 바꿔보시길 바랍니다.